유월 십사일 장전 시장입니다. 뉴욕 삼 대 지수는 기다렸던 씨피아이 발표 이후에 상승 흐름을 이어가면서 삼 대 지수 모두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사실 신고가 랠리를 이어가고 있었기 때문에 이번 씨피아이가 약간 삐끗하는 순간 이익매도 물량이라던가 그리고 어, 유월달 그리고 유월 이후에 금리에 대해서 변동성이 굉장히 높게 생길 수가 있었는데, 우선은 유월 금리 동결 확률이 구십삼 퍼센트까지 올라갔고요. 그리고 어, 유월 이후에 이제 칠월, 구월, 십일월은 어, 그 대신 금리 인상 확률이 조금 더 올라갔습니다. 왜냐면은 이번 씨피아이 지표를 살짝 뜯어보면은 그냥 하락한 주된 원인은 에너지 가격이, 최근에 국제유가가 많이 떨어졌잖아요. 그 에너지 가격이 하락해서 좀 씨피아이 영향을 많이 줬고, 미국이 사실상 경기 부양을 하고 있죠. 네, 경기 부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 중고차 가격이라든가 집 가격이 어, 전년 대비해가지고 그리고 전월 대비해가지고 그렇게 큰 하락이 나오지 않으면 오히려 상승이 나오면서 어, 근원 씨피아이는 살짝 올라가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근데 어, 예상됐어요. 왜냐면은 미국이 경기 부양을 하고 있다 말씀드렸잖아요. 이번에 재무부가 엄청난 양의 국채를 발행을 할 거고, 결국에는 어, 미국의 부동산 리스크들을 어, 정부가 나서서 수습했고, 이런 것들은 다 이제, 어, 부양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인플레 감축법이라든가 이번 이 부채한도 협상에서 주요 이 정책들을 건드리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부양책이 지속되고 있는 상황에서 그럼에도 소비자 물가가 잡혔다는 거는 수치상으로 굉장히 인상적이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근원 씨피아이는 제 생각에는 당분간 잡히지 않을 것 같아요. 예, 잡히지 않을 것 같고, 다만 씨피아이 물가가 이 속도로 계속 간다면은 결국 내년에는 연준이 원하는, 어, 이 퍼센트대 물가가 맞춰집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은 내년 최소, 어, 상반기 안으로는 연준의 피벗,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들이 시장에 나올 수 있고, 그래서, 어, 투자자분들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관심을 좀 크게 가지면서 매수 심리가 더욱더 확대가 되었다. 자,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뭐 대부분의 이제 월가의 전문가들, 특히 매파적인 전문가들도 지금 다 이 곰이 백기를 들었죠. 베어마켓 랠리가 끝나면서 본격적인 강세장에, 어, 진입했다. 이제 황소가 지금 오고 있기 때문에 본격적인, 어, 강세장에 진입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특히, 어, 미국발 훈풍에 우리나라도 반도체 이차전지주 랠리가 굉장히 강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우리나라 업종이 이번에 한국 대표주 수익률이 무려 일 위를 기록을 했습니다.
네, 주요 선진 개도국 엠에스시아이 지수 수익률, 어, 대한민국, 가탄민국, 대한민국 만만세, 우리나라가 일 등을 기록을 했습니다. 물론 이제 선진국 지수로 넘어가게 되는 게 좀 중요하겠지만은 그래도 좋았다. 그리고 최근에 대만에 좀 밀렸잖아요. 티에스엠씨 때문에. 물론 티에스엠씨가 신고가 랠리를 달리고 있긴 하지만은 우리나라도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신고가 랠리를 달리면서 이 대만을 이겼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나라가 다시 한 번 더 이 제조국가로의 위상을 좀 지키지 않았나. 네, 대형주들이 반등을 해주면서 그렇게 생각되고, 다만 여전한 문제는, 다만 여전한 문제는 너무 빅테크, 최근에 제가 빅세븐이라는 말을 말씀을 많이 드리잖아요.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뭐 엔비디아, 구글, 메타, 아마존, 테슬라, 빅세븐이거든요. 얘들이 지금 육 개월 동안의 주가 실적을 보면은 다 올-, 얘들이 다 올렸어요. 예, 얘들이 하기 좀 그렇네요. 이 업종들이 다 올렸습니다. 네, 다만 이 원래 이게 대형주가 가면은 그 위에 이 우량주들 그리고 그 밑에 중소업종들이 따라가야 되는데 지금은 대형주만 가는 지수 추종 장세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대형주로 움직이면서 외국인 투자자들이 선물 옵션에 대한, 어, 지수를 추정할 수 있는, 어, 이런 매매 포지션을 가져간다. 그래서, 어, 서-, 현물도 사고 선물도 사면서, 어, 지속적인 이 어떻게 보면은 콜 옵션을, 어, 가지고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뭐 시장에서 나쁘지 않은 상황이 오고 있는 거죠. 나쁘지 않은 상황이 오고 있는 상황이다. 다만, 어, 조금 아쉽다. 지수가 계속 오른다고 해서 연중 최고치를 이어간다고 해서, 어, 개인 투자자들의 막 수익률이 크게 드라마틱하게 변하거나 그렇게 나오고 있지는 않거든요. 네, 물론 뭐 삼성전자라든가 최근에 에코프로 두고 계신 분들은 좋은 수익률을 나오겠지만은 거기다가 몰빵하시는 분은 사실 없잖아요. 비중을 분산해서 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조금 아쉽다. 네, 이 정도까지만, 어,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걸 제외하고는, 어, 최근에 그 국제유가가 오늘 삼 퍼센트대 상승해서 이게 사우디발 감산 이슈가 아니라, 어, 미국의 이제 훈풍 플러스 지금 중국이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서 중국의 경기 부양책까지 여기에 엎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경기가 회복될 거란 기대감이 오른 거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 국제유가는 우리나라 기준으로 한 팔십 달러만 안 넘으면은 그냥 오케이입니다, 사실상. 그래서 지금 가격대에서 유지되는 게 가장 좋다. 너무 떨어지면 안 되니까 한 칠십에서 팔십 달러 유지되는 게 가장 베스트 시나리오다. 다만 팔십 달러가 넘으면은 우리나라처럼 수출주도 국가, 제조 국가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다는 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아, 이 년 국채금리가 잘 안 떨어지네요. 네, 그래서 하반기까지 재무부가 이제 미국 이제 국채를, 어, 발행하는데 거기에 따라서 어떤 영향이 있을 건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변동성이 워낙에 크기 때문에. 그다음에 비트코인은 이번에 좀 많이, 어, 부진하죠. 네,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악재들을 해소하지 못하면서 이런 것도 또 주식시장에서는 호재다. 비트코인으로 들어갈 자금들이 주식시장으로 유입되고 있기 때문에, 어, 미국 증권거래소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규제 계속 해주세요. <laughs> 네. 자, 저는 주식을 하기 때문에 비트코인 투자하신 분들은 좀 죄송합니다. 자, 그리고 그걸 제외하고는, 네, 웰스파고만 제외하고 최근에, 어, 대부분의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월가의 전문기관들이 백기를 들면서 긍정적인, 어, 수치를 이야기를 하고 있다. 내년 여름까지 사천구백을 간다. 네, 그냥 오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코스피도 네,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높겠죠. 삼천 이상 다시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겠죠. 그걸 제외하고는 뭐 좋은 이슈들, 그리고, 어, 중국의 금리 인하까지 겹쳐지면서 오늘 이제 중국발 이제 호재까지 좀 기대가 된다면은, 어, 나쁘지 않은 흐름을 이어나갈 것 같아요. 네, 나쁘지 않은 흐름을 이어나갈 수 있다. 그리고 대만이 고등학교의 반도체 교육과정 도입을 추진한다. 대만은 티에스엠씨로 사실상 먹고 사는 나라이기 때문에 이게 좀 애매한 것 같아요. 제가 좀, 어, 제가 제 기준으로 좀 우리나라가 지향해야 되는 국가가 약간 싱가포르 쪽이거든요. 이제 이 차 제조업체에서 이제 삼 차 서비스업, 금융 서비스 쪽으로 우리가 좀 전환하면은 홍콩이라든가 싱가포르 쪽, 쪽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는데, 그게 당장에 어려우면은 대만처럼 제조업을 키워야 되는 게 맞습니다. 네, 사실 송충이는 솔잎을 먹어야 돼요. 제가 뉴스 기사 중에 오이시디랑 비교하는 거 제일 싫어하거든요. 오이시디 국가랑 비교하는 거를 가장 싫어하고, 그 기자들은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선동꾼이라고 생각하는데 오이시디랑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나라랑, 우리나라는 사실 대만, 그냥 아시아 국가들이랑 비교하는 게 맞아요. 왜 우리나라를 오이시디랑 비교합니까? 일본, 중국이랑 비교할 수 있는 레벨이 아니죠, 사실상. 그래서 제조 국가로 좀 전환이 될 필요가 있지 않나, 우리나라도. 그래서 교육을 하는 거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오이시디랑 비교 안 하는 이유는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좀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어, 아까 제가 주간 이 그 육 개월 동안의 증시 상승률을 보여드렸는데, 자, 요거는, 어, 최근에, 어, 신고가 랠리 플러스 예전 코로나, 네, 코로나 랠리 때 완전 이제 사상, 역사상 신고가 랠리를 근처까지 가고 있고 달리는 종목들을 지금 체크해 놓은 겁니다. 그 정도로 지금 시장이 좋은 흐름을 이어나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면 나올수록 시장은 좋다. 제가 신고가 랠리가 좋은 이유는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신고가 랠리, 여러분들이 뭐 에코프로를 예를 들겠습니다. 에코프로라든가 최근에 이수, 어, 스페셜티 케미칼처럼 신고가 랠리를 달리는 종목은 모든 사람이 수익 구간입니다. 그래서 주식을 안 팔아요. 웬만해서는 안 팝니다. 안 팔기 때문에 단기적인 호재만 나오더라도 주가가 계속 올라가요. 계속 부양이 돼서 팔지가 않습니다. 팔지가 않은 주식들은 품절주가 되고, 품절주가 되면 그 주식에 프리미엄이 붙어요. 프리미엄이 붙기 때문에 주식에 대한 가치는 더더더더 올라가는 거죠. 누구나 사고 싶어하는 주식이 되는 겁니다. 네. 근데 유통 물량이 없어. 너도 나도 더 사고 싶어. 가장 좋은 주식이죠, 사실. 그래서 사람들이 자사주를 소각하거나 주식을 이제 뭐 어, 자사주를 매입하거나 아니면 소각하거나 이렇게 되면은 주식에 대한 프리미엄이 붙기 때문에 좋은 겁니다. 삼성전자가 여러분들 예전에 액면 분할 하기 전에 신고가 랠리 달릴 때 황제주로 불렀잖아요. 이백만 원 할 때. 삼성전자 나 다섯 주 가지고 있어. 와, 천만 원치 가지고 있는 거야? 이런 식으로. 어, 그렇게 되는 게 가장 좋은 거거든요. 물론 지금처럼 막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많은 주식을 내야 되는 것도 맞지만은 품절주가 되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신고가 랠리를 달리는 주식들은 계속 달릴 힘이 있다는 거. 요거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역사적 신고가 랠리를 달리는 종목들은 어, 그 종목들만의 프리미엄이 있다. 이 정도까지. 최근에 우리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오늘 거래정지잖아요. 그걸 보시면 됩니다. 백만 원 갈 수 있어요, 진짜. 이수, 이수화학은 십만 원. <laughs> 네, 네. 아무튼 이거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지엠이 삼성 에스디아이와 어, 인디애나의 이제 배터리 합작 공장을 또 짓는다고 합니다. 이건 원통형 배터리 관련 테마죠. 뭐 티씨스틸이라던가 올라갈 수 있으니까 티씨스틸, 네, 오늘 수급 들어오면은 여러분 한번 공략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제가 어제 전고체 배터리 관련된 기사가 났고, 사실 일본이 전고체 배터리에 대해서 먼저 이제 개발을 추진했기 때문에 먼저 나오는 게 당연합니다. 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어, 이천이십칠 년도에 이제 원래는 상용화를 준비를 하고 있는데 조금 이제, 어, 더 빨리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시운전을 먼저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십 분 충전하는데 항속거리가 천이백 킬로미터입니다. 어마어마하죠. 근데 전고체 배터리는 꿈의 배터리예요. 사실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전고체 배터리 이야기가 나온 지 사, 오 년이 넘었습니다. 근데 기술력이 워낙에 좋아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전고체 배터리를 만들 때 이 황화리튬을 쓰는데 이게 사실은 엄청 안 좋아요. 네, 엄청 안 좋기 때문에 약간 정부에서도 이거를 풀어야 됩니다. 이 약간 규제를, 규제가 풀려야지 개발을 할 수 있다. 요 정도까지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그래서 제가 예전에 그 이수화학을 추천할 때 황화리튬을 다룰 수 있는 기업은 많이 없다. 왜? 규제가 엄청 빡세거든요. 이게 이런 화학물질, 우리나라 규제 진짜 빡세요. 정부에 대한 기업, 이게 기업에 대한 규제는 세계 탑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어렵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일본에서 계속적으로 개발하면서 먼저 진행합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 내재화가 목표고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천이십칠 년인데 이게 쉽진 않겠죠, 사실은. 네, 쉽진 않다. 그래서, 어, 이런 황화물계 전고체 배터리를 더 빠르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규제를 좀 풀어주면은 더 대기업들이 달릴 수 있다. 이 정도까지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수화학은 더 갈 수 있다. 이 정도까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걸 제외하고는 네, 오늘 뭐 시장에 훈풍이 불 가능성이 매우 높고, 제가 제목에 좀 이제, 어, 달린다고 썼는데 이제는 두 가지 중에 하나예요. 이게 빅테크 랠리만 달리는 종목들이 이제, 어, 밑으로 이제 내려줄 것인가, 낙수 효과가 나올 것인가, 어, 이 군 삼 군을 끌어갈 것인가, 아니야, 그래도 대, 대, 그 빅테크 업종들만 갈 거야 라고 하면은 사야 됩니다. 빅테크 업종을. 네, 빅테크 이걸로 보시면 돼요. 그냥 빅테크를 사야 돼요. 이제 미국 주식을 사야 돼요. 제가 이 년 뒤에 하려고 그랬는데 이거 <laughs> 미국 주식을 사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국내 주식 중에서도 빅테크 업종을 사야 됩니다. 사람들이 최근에 현대차로 몰리는 이유도 그거죠. 현대차가 최근에 악재들에서 꼬꾸라지긴 했지만은 여전히 외국인 투자자들의 매수세가 여전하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빅테크 업종을 사야 된다. 네, 그래서 달리는 말이라도 올라타서 지금은 좀 맞춰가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 제가 제 자신한테 하는 말이기도 해요. 저는 원래 시가총액 삼천 원 미만 종목을 좋아하는데 제가 잘못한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잘못한 것 같아요. 네, 빅테크가 최고다. 이 정도까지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오늘 네, 또 쉽지 않습니다. 이제 에프오엠씨 회의가 진행되죠. 오늘 내일 진행이 되고 피피아이 발표도 있기 때문에 여전히 어, 시장에서는 일정이 남아있지만 그럼에도 이미 사실상 대세는 기울어지지 않았나. 대세 상승장을 기대하면서 네, 잘해주세요. 그냥 바, 지금 파월 연준장이 돌발 행동만 안 하면 돼요. 돌발 행동. 돌발 행동으로 금리만 안 올리면은 별로 술만 안 드시고 술 먹고 들어가가지고 야, 내가 씨 일 년 동안 그 욕 처먹어가면서 금리 올렸는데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냐 하면서 이제, 이제 여기서 막 셔, 질어버리면은 모든 게 끝장나는 수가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파월 연준장의 음주를 막아야 된다. 네, 이 정도까지 좀 말씀을 드리면서 삽시다. 네, 빅테크 업종들이 낙수 효과가 없으면은 그냥 빅테크를 사면서, 어, 포트폴리오에 그래도 넣어야 되지 않나. 이 정도까지 좀 말씀을 드리면서 저녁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